안녕하세요. 유튜브 TV 봉남이 형님, 생활낚시 대박을 꿈꾸는 대박낚시 DPF입니다.
급커브 구간입니다.
저는 지금 남해 고현이라는 동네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오늘 해볼 낚시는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학꽁치 낚시 해볼 겁니다.
약 300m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학꽁치. 따뜻한 곳에서 많이 모이는 학꽁치 낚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잠시 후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또 많죠. 그리고 배도 많이 들어오는 데입니다. 여기 보니까 뭐 부산 낚시방도 있고요. 농협도 있네요. 횟집도 많고 수산물 파는 데도 많죠. 그리고 여기 보니까 뭐 제1낚시점이라고 있습니다. 서남낚시도 있고요. 제1낚시점, 저기는 제가 몇 번 가봤습니다. 가격도 괜찮은 것 같아요. 비싸게 팔진 않더라고요. 여기서 좌회전을 했고요. 여기 앞에 보이는 게 미조 북항입니다. 옛날에 미조 북항이었는데 여기 매립을 해가지고 주차장하고 공원으로 조성을 했네요. 여기 옛날에 배가 많이 들어왔는데 지금은 미조 신항이 생겼죠. 미조 신항이 생겨가지고 그쪽으로 배가 많이 넘어갔고요. 그래도 이쪽에도 아직 간간히 배들은 서 있네요. 저는 미조 신항으로 갑니다. 미조 신항으로 가는데, 자, 이 길을 잘 봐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미조 신항입니다. 여기가. 전 여기서 학꽁치 낚시를 해볼까 합니다. 배가 다 나갔나 봐요. 다 나간 것 같고, 미조 신항인데 오늘 왜 배가 왜 이렇게 많이 없어? 배 다 어디 갔나? 고기 잡으러 갔나 봐요. 따뜻해 가지고 다 고기 잡으러 갔나 봐요. 포인트를 옮겼습니다. 낚시를 안 했고, 처음에 미조 신항에 가서 밑밥을 조금 치면서 수면을 봤습니다. 그런데 집어가 안 되는 것 같아 가지고 낚시를 안 했고요. 가까운 방파제로 와가지고 첫 캐스팅을 했습니다. 자, 남해 미조에서 학꽁치 낚시 올라오는지 안 올라오는지 열심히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캐스팅 했고요. 조금 밑밥을 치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아직도 입질을 못 받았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학꽁치가 집어가 안 되네요. 여기서 보니까 갯바위를 조금 더 타고 넘어 있을 것 같아요.
여기서 보니까
조금 더 타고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서 좀 해보고 안되면 조금 더 넘어가서 학꽁치 낚시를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잡는 게 목적이니까 이 학꽁치가 들어오면 후루룩 잡히는데 집어가 안 되는 것 같네요. 어쨌든 계속해서 갯바위로 붙고 있습니다. 제가 많이는 못 넘어가고 위험하니까 많이는 못 넘어가고요. 조금 걸어갈 수 있는 데까지는 한번 걸어가 보고 이렇게 가지고 낚시를 해 보겠습니다. 자, 기다려 주십시오. 계속해서 공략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TV 봉남이 형님입니다. 첫 번째 입질인데 학꽁치가 아니라 노래미 새끼 올라왔습니다. 작아요. 방생을 하고 계속해서 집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비타 500 낚시가 안 되네요. 비타 500을 반이나 마셨는데 낚시가 안 돼요. 마지막 이 남은 거 반 모금 다 마시고 갯바위를 조금 걸어갈 수 있는 데까지 오른쪽으로 이동해 나가겠습니다. 그래 가지고 이쪽은 조금 얕은 것 같아 가지고 고기가 안 붙는 것 같아요. 붙을 수 있는 날도 있는데 방금 여기 이제 한 분하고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틀 3일 전에 많이 나왔다고 합니다. 요 자리에서 여기서 많이 나왔는데 조금 빠진 것 같다고 얘기를 하니까 제가 갯바위를 타고 오른쪽으로 넘어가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타 500 낚시 마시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학꽁치는 잡기가 비교적 쉬운 어종이고 개체수도 많기 때문에 많이 잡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민장대나 릴 찌낚시로 하시면 되고, 제가 저번에 배웠는데 아이고 떼먹었네요. 학꽁치가 모여 있습니다. 지금 앞에 모여 있으니까 최선을 다해서 한번 낚아 보도록 할게요. 자, 민장대라서 이거 떼먹었네요. 보이죠? 떼먹었습니다. 깨끗하네요. 앞에 학꽁치가 모여 있습니다. 보여요, 눈에. 학꽁치는 이 집어가 되면 눈에 보입니다. 자, 아이고, 오늘 크릴이 상태가 좀 안 좋아요. 자, 요 앞에 멀리 던질 필요도 없고 요 앞에 집어시켜 놓고 계속 낚으면 됩니다. 잘 보이나요? 자, 오늘 바로바로 진행할게요. 자, 찌가 쑥 내려가는 게 보일 겁니다. 내려갔다. 아우, 아니, 아니에요. 앞에 학꽁치 억수로 많아요. 집어를 시키는 게 중요하죠. 일단은 학꽁치를 집어를 시키는 게 중요하고, 학꽁치가 먹고 있어요. 지금 먹고 있습니다. 떼먹고 있어요. <laughs> 보여요, 막 눈에. 찌가 쑥 내려가겠죠. 아, 아직까지는 내려가지는 않습니다. 자, 왔어요. 왔어요. 잡았어요. 보이나요? 자, 학꽁치. 자, 두 마리째입니다. 아까 제가 집어시킨다고 조금 확인을 한다고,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확인을 한다고 좀 봤고요. 자, 두 마리째입니다. 학꽁치 계속해서 낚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끼를 달고 바로 캐스팅을 했어요. 제가 학꽁치 낚시를 정말 해보고 싶었는데 기회가 없었습니다. 어떻게 하는지도 몰랐고 시즌도 몰랐는데 지난번에 그 진주에 그 40년 정도 낚시하신 고수님한테 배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남해로 혼자서 한번 나와 본 겁니다. 그분이 만들어준 채비입니다. 제 민장대에 그때 그 고수분이 모든 채비를 그분의 바늘, 목줄 그리고 찌까지 주셔가지고 지금 그대로 달고 그대로 나왔습니다. 좀 게으르죠. 어쨌든 계속해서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학꽁치가 있었는데 빠진 것 같아요. 이럴 때는 또 밑밥을 한 번씩 주는 게 중요합니다. 자, 밑밥을 조금 줄게요.
자, 학꽁치는 수면에 떠가지고 다니네요. 그렇기 때문에 낚시빵 까셔가지고 밑밥 뜨는 걸로 다시 모여들었습니다. 이렇게 학꽁치는 집어가 되고 나면 조금씩 소량씩 넣어주면 계속 머물러 있는 것 같아요. 앞에 많아요, 학꽁치가. 자, 이번에는 좀 시간이 걸리는 것 같은데 조금 당겨 올게요. 학꽁치가 바로 제 발 밑에 뭐 집어가 되어 있습니다. 화면상으로 보이는지 모르겠네요. 자, 안 내려가네요. 이번 조금 시간이 걸리네요. 이게 학꽁치 낚시가 진짜 재밌어요. 겨울에는요. 조과수도 많이 잡을 수가 있고 비교적 쉬운 낚시죠. 뭔데 모르면 못 잡습니다, 학꽁치를. <laughs> 자, 해가 넘어가고 있는데 해 지면 바로 철수할 겁니다. 자, 안 물 때는 들어서 미끼를 하긴 해요. 이거 미끼가 다 따먹었네요. 자, 미끼가 없기 때문에 입질 않았네요. 다시 해볼게요. 집어가 다 있기 때문에 바로 앞에 있어요. 바로 앞에. 이번에는 올라와야 되는데 팍팍팍팍 올라왔으면 좋겠네요. 어허, 왜 이렇게 안 물어? 배가 안 고프니? 밑밥을 너무 많이 쳤나? 바로바로 달려들지는 않네요. 밑에 보이는데 바로바로 달려들지는 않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 볼게요. 언젠가는 제 미끼를 한 번은 보겠죠. <laughs> 그렇죠? 왔어. 아우, 씨, 땡겼는데. 야, 이거 미끼만 쏙 먹고 빠져버렸네. 보세요. 바늘만 남았습니다. 와, 정확하게 빼먹었어요. 조금 대가리를 조금 더 유심히 있게 달아야 되겠네요. 아, 크릴 상태가 좀 안 좋아요. 크릴이 조금 안 좋네요. 자, 다시 갑니다. 아, 이렇게 화면 잡을 때 입질이 와야 되는데, 물어라 학꽁치야.
물어라. 쭉쭉 물어. 씨가 쭉 내려가야 되는데, 헐, 왜 이렇게 안 물지? 잘 안 무네요. <laughs> 원래 그렇죠. 카메라 키면 잘 안 물어요. <laughs> 날이 왔다. 왔어. 왔어요. 아예 좀 작아. 좀 작지만은 그래도 왔습니다. 유후. 야, 또 왔어요, 학꽁치. 새로운 고수님을 만나가지고 새로운 낚시 어종을 하나 터득했습니다. 바로 이 학꽁치죠. 학꽁치. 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학꽁치 낚시를 계속하고 있는데요. 학꽁치 그 바늘을 사용했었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건 아니었고 그때 그분이 달아주신 건데 거기 부러져 가지고 제가 감성돔 바늘 3호로 사용했어요. 3호로 사용하니까 안 걸립니다. 바늘이 커서 그런가. 그래서 2호로 바꿨거든요. 2호로 바꾸니까 이제 조금 걸리네요. 3호로 했을 때는 제가 지금 바늘이 없어요. 학꽁치 바늘이 없어 가지고 감성돔 바늘밖에 없어요. 그래가지고 3호로 사용했더니 떼먹기만 떼먹고 입에 안 걸렸어요. 근데 2호를 사용하니까 이제 걸리네요. 바늘을 학꽁치는 이 작은 거 써야 되는가 봅니다. 제가 학꽁치 바늘 전용 바늘이 없어 가지고 지금 감성돔 바늘로 하고 있습니다. 혹시나 바늘 없을 때는 작은 바늘을 사용하는 게 유리할 것 같네요. 뒤로 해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해가 넘어가고 있고 아주 조용하고 좋네요. 여기는 제 혼자밖에 없어요. 왜냐면 여기 올라가면 힘들거든요. 그래서 <laughs> 제 혼자밖에 아무도 없는 것 같습니다. 미끼가 떨어졌나 보네요. 한 번 더 미끼를 확인하고, 다 떼먹었네요. 자, 입질이 없을 때는 미끼를 확인하는 게 중요하죠. 없죠. 자, 다시 달겠습니다. 지금 한 5마리 잡은 것 같아요. 한 5마리 정도 잡은 것 같고, 아까 바늘만 안 터졌다면 한 10마리는 잡았을 것 같은데, 아까 바늘 3호짜리로 다 사용하니까 안 돼 가지고 바늘을 바꾸었습니다. 그 점 참고해 주시면 고맙겠네요. 자, 한 마리 물었으면 좋겠네요. 카메라 키면 잘 안 무는데 <laughs> 자, 물어주기를 바랍니다. 학꽁치가 돌아다니긴 돌아다닙니다. 돌아다니긴 돌아다니는데 물지는 않네요, 아직. 자, 왔어. 왔어. 딱 밑밥 주니까 딱 오네요. 와. 어이씨, 복어야. 큰일 났다 이거. 야, 우와, 요, 이 동네 복어는 우와, 엄청나게 커요. 우와, 이보세요. 복어가 엄청나요. 자, 방생하고 다시 해볼게요. 참 희한하죠. 카메라 켜면 안 물고, 방금 카메라 끄고 했는데 한 마리 낚아 올렸어요. 참 신기하죠. 카메라에 영향을 많이 받나 봅니다. 자, 이번에 한 마리 물었으면 좋겠네요.
자, 이번에는 기대합니다. 한 마리 물어주겠죠. 와, 간만에 한 마리 올렸습니다. 야, 입질이 없다가 철수하려고 했는데 한 마리 했어요. 조금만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가 넘어가면 철수하기 어려울 것 같아서 진짜 조금만 더 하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려 주십시오. 아, 이 복어가 계속 올라옵니다. 복어가 계속 미끼를 다 깨끗하게 먹어버리기 때문에 조금 낚시하는데 힘이 드네요. 이 복어 때문에 지금 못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계속해서 낚시를 해볼게요.